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꼭.
점은 무당이다.
<laughs> 네. 네, 신당은 용신당.
그렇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혼자서 셀프로 공을 들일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나 해서 여쭤보러 왔습니다.
네. 셀프로 공을 들이는 법.
네.
셀프로 공 다 들이시면 저희는 뭐 먹고 살까요? <laughs> 궁극적인 목적은 그거예요. 나 또한, 그리고, 그리고 나 또한 내 가족, 네, 잘 되게 해달라는 거죠.
어, 어, 비는 건가요?
네, 잘 되게 비는 거라고, 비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네, 하지만, 네, 득이 독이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서는요, 먼저 본인이 가물, 신가물인지 아닌지를 먼저 보셔야 돼요.
네. 예, 예, 예. 아,
신가물인 분들이 잘못 공을 들이면 이제 조상이나 신령께서 그 틈을 타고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뒤집힐 수도 있어요.
네. 아,
뒤집힐 수 있습니다.
어,
뒤집힐 수가 있는 부분이요. 갑자기 뭐 신이 차고 들어온다든지, 네, 신이 차고 들어오면 그나마 다행인데 허주가 차고 들어온다든지, 네, 이렇게 한이 뭐 안 풀린 조상들이 차고 들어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요, 득이 도가, 독이 됩니다.
네. 음,
독이 지나치게 되면 본인이 신의 또 신병이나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런 분들은 제가 볼 때는요, 네, 가리, 신가리를 하셔가지고 가리굿을 하셔서 가리굿이나 뭐, 뭐 일단은 시험을 해봐야죠.
네.
내가 신의 제자가 맞는지, 신, 네, 신가물이 맞는지, 제자가 돼야 되는지 아니면 이걸 누르고 가야 되는지 가리굿을 해봐야 돼요.
네. 아, 그럼 잘못하면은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히 공을 들여야 되는 방법밖에 없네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이분들은 뭐, 이렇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안탕제석으로 모신다든지 사업운으로 모시고 가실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눌러서 더 잘 되게 빌어드리는 방법을, 조상을 빌어드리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조금 시청하시는 분들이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집에서 하면은 안 되는 무속적인 행위와 집에서 공을 들일 수 있는 방법과 어떤 게 있는지 차이점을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집에서 하실 수 있는 것 중에 안 하셔야 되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안 되는 거. 네. 함부로 초나 향을 키우지 마세요.
어,
초나 향은, 자, 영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신령이 됐던, 허주가 됐던, 조상 귀신이 됐던 영을 불러들이는 행위예요.
네. 네, 네, 네.
불러들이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도와, 잘 불려서 도와주시면 다행인데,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오히려 집안에 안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하셔야 될 걸 말씀드리면, 네, 정한수, 우리 정한수라고 그러죠?
네. 네.
정한수 정도는 괜찮습니다.
정한수가 뭔가요?
그러니까는 정제된 물이죠. 그냥 이거 내 신령에게 바칠 수 있는 옥수공양, 공양이지만 가장 단순한 깨끗한 물 한 사발 올려놓고서 빌어가시는 방법이 있고요.
네. 아. 음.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생미, 생미 그냥 쌀, 네, 생쌀 한 종 정도 그렇게 해서 올려주시고요.
네, 네. 생쌀. 네. 네. 어.
도움이 되실 만한 것 중에 조금 더 얘기를 드리면은요, 화류계에 계시는 분들이면 부적, 부적, 네, 암수나비부 요런 거 앞에서 하시면 좋아요.
네. 음. 음.
그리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업부, 네, 보통들 사업부나 이런 거를 문 앞에 거시죠? 문 앞에 거셔서 그 앞에서 하시면 좋아요.
네. 음.
네, 요런 부적을 보시면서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절대 효와, 초와 향은 안 건드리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불안하시다, 위험할 것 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고 판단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꼭, <laughs> 네, 네, 신당은 용신당.
적은 무당입니다. 그렇죠.
<laughs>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